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취 아이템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침대 옆에 있는 미니 조명입니다. 안에 램프가 있습니다. 스위치를 통해 불을 켤 수 있습니다. 분위기가 있어 보이죠? 다음으로는 제 거실에 있는 자취 아이템입니다. 먼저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. 자취생의 기분을 풀어주는 녀석입니다. 그 옆에 지방이 인형도 보입니다. 정말 귀엽죠? 옆에 보시면 눈을 호강시켜주는 액자 그림입니다. 밑에는 옷을 수납할 수 있는 바구니와 미니 서랍이 있습니다. 필요한 물건을 넣는데 활용 중입니다. 벽 쪽에는 이렇게 선반이 있습니다. 먼저 시계는 자취생에게 꼭 필요한 제품이죠. 식물은 공기정화에 좋고요. 인형과 그림도 있습니다. 침대 위에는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꾸며보았습니다. 사진, 미니시계, 디퓨저가 있습니다. 제가 그린 그림도 보이고 사진도 보이고 조각꽃도 보입니다.